5월 23일 목요일 아주경제 뉴스브리핑입니다. 22일 안전행정부는 전 부처와 지방자치단체에 여름철 공무원의 간소한 옷차림을 허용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간소한 옷차림의 예로 상의는 넥타이를 매지 않은 정장 차림, 색 있는 와이셔츠 등을 들었으며 하의에는 정장바지뿐 아니라 면바지도 추가시켰습니다. 오늘 아주경제 지면에 오른 소식 함께 보시죠. 23일 서울 플라자 호텔에서 제약산업 경쟁력 강화와 의료산업의 미래를 주제로 제3회 2013 글로벌 헬스케어 포럼이 개최됩니다. 제약 바이오 산업의 글로벌화와 의료산업의 미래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이를 위한 다양한 정책 방안도 논의할 예정입니다. 북한 김정은 국방위원회 제1위원장의 특사 자격으로 최룡해 인민군 총정치국장이 22일 중국을 전격 방문했습니다. 방중 목적을 둘러싸고 각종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팬택은 22일 삼성전자를 대상으로 530억 원 규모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삼성전자는 퀄컴과 산업은행에 이어 팬택의 3대 주주가 됩니다. 비영리 독립언론인 뉴스타파는 조세 피난처의 유령회사인 페이퍼 컴퍼니를 설립한 전 경총회장인 이수영 씨 부부, 조중건 전 대한항공 부회장의 부인 이영학 씨 등 5명을 공개하고 이들을 포함한 한국인 245명의 명단을 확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금융권의 6월 인사태풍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새 정부의 국정 철학을 공유할 수 있는 인물을 공공기관장에 인선해야 한다는 박근혜 대통령의 주문에 따라 이미 교체 작업에 착수했다는 얘기입니다. 아베노믹스에 따른 엔화약세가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엔저에 따른 부작용이 한국 경제를 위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치매는 더 이상 노인들만의 질환이 아니라고 하죠. 매 끼니마다 올리브오일과 견과류를 먹는 것이 두뇌를 맑게 해 치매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견과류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두뇌 기능을 유지하는 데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도 웃음 넘치는 하루 되시고요. 아주경제 뉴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